차량탑재형 고소작업대가 작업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고소작업대 뒤쪽에 적재물이 쌓여 있어 더 이상 이동은 불가능한 상황. 적재물과 화단이 있어 고소작업대 위치 잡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우트리거를 확장해 고소작업대를 고정시키려고 하는데요. 부득이하게 아우트리거 하나는 화단의 흙 위로 놓게 됐습니다. 건물 외벽 배관 설치 작업을 위해 작업자는 고소작업대에 오르고 붐을 빼서 작업자를 작업 위치로 이동시킵니다. 작업대를 벽면에 더 밀착할 수 없어 작업대 끝에 매달린 작업자. 고정되지 못해 아우트리거가 좌우로 흔들립니다. 바로 그때! 안전난간이 설치되지 않은 작업대에 매달려 작업하던 작업자는 바닥으로 그대로 추락해 사망했습니다. 충분한 작업 공간을 확보하고 견고한 지반에 아우트리거를 설치해야 합니다. 만약 지반이 견고하지 않다면 고임목을 설치해야 합니다. 고소작업대는 안전난간을 설치하고 안전대를 체결하는 등의 안전조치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현장의 상황을 미리 파악해야 하므로 사전조사와 작업계획서를 작성해야 합니다.